청주 시민들과 불자님들께 무능 진설 불자 공덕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오늘 오셨는데 오신 이유는 좋은 세상을 만들어 주십사 또 그런 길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오셨습니다. 그런 공존, 공존의 사회, 아름다운 사회, 평화로운 사회가 되기를 염원하시면서 오셨는데 우리들은 오늘 부처님의 전통 문화를 저희들이 향유하면서 부처님의 그런 전통을 이어온 그런 우리 또, 또 하루, 오늘 하루를 남겼습니다. 그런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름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그 생각 속에, 말 속에, 행동 속에 부처님 말씀, 가르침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오늘 우리 시민들에게 위안도 드리고 희망도 드리고 원력을 드려서 우리 시민들이 더 활기차고 또 희망차고 원력을 세워나가는데 오늘 우리 불자님들이 큰 공덕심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무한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우리 한마음선원 스님들 앞쪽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스님들 다 나오셨는데 스님 한마음선원 신도분들이 서운해하십니다. 우리 스님 얼굴 안 보인다고. 아, 제가 멘트를 너무 잘 넣었나요? 예, 예. 예. 오늘 우리 이렇게 함께 하신 우리 불자님들 또 우리 앞에 아, 여러분과 같이 하신 우리 스님들께 또 우리 스스로에게 감사하다는 의미로 우리 스님들께 반배 예를 올리고 아, 모두 박수로 오늘 아, 모든 행사를 좀 회향할까 합니다. 예, 스님들께 반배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홍서원하고 산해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스님 어, 이쪽 바라보시고 우리 연등의 깃발을 부처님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사홍서원 제창이 있겠습니다. 생을 다 예, 오늘 행사의 마지막 산회과 제찬이 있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예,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집에까지 돌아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